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MCC입니다. 지난 2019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민의 목적지로 향한 국가는 어디일까요? 바로 미국입니다. 트럼프 정권의 집권 이후로 미국 이민의 문턱이 높아졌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학업, 취업, 그리고 개인적인 목적을 위해 미국으로 향하는 사람들의 수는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으로의 이민을 진행하기에 가장 유리한 프로그램은 무엇일까요? 이는 신청자의 상황과 조건에 따라 천차만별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신청자 본인이 전문 분야에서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높은 성과를 보이고 있다면 단언 NIW 프로그램이 가장 빠르게 미국 영주권을 취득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NIW 프로그램을 통해 어떻게 미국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지 그 자격에 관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National Interest Waiver의 약자인 NIW 프로그램은 미국 취업 이민 2순위 EB2 카테고리의 한 갈래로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NIW는 노동청의 노동 허가와 고용주의 후원이 면제되어 신청자의 단독 청원이 가능한 이민 프로그램으로 그만큼이나 빠른 영주권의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NIW의 신청자에게 요구되는 조건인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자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는 미국 이민국이 제시한 7가지의 구체적인 분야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신청자는 본인의 전문 분야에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탁월한 능력을 바탕으로 미국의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되는 분야, 미국 노동자의 임금과 근로환경 개선에 도움이 되는 분야를 포함한 7개의 분야에 맞추어 어떤 방식으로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지를 다양한 증명 자료를 통해 심사관에게 어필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신청자는 어떠한 증명 자료로 이러한 본인의 능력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신청자의 학력을 증명하는 학위증, 신청자가 집필한 논문 또는 전문 분야와 관련된 서적, 전문 분야와 관련된 특허 및 자격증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 분야와 관련된 수상 내역과 관련 단체 또는 협회의 회원임을 증명하는 자료, 관련된 미디어 노출 자료, 높은 성과를 달성한 자료, 그리고 전문 분야와 관련된 권위자가 작성한 추천서 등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명 자료와 이를 심사관에게 어필하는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미국 이민국에서 제공하지는 않아 신청자가 다소 혼란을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이 NIW입니다. 이러한 점은 NIW 프로그램의 진행에 있어 많은 케이스를 다뤄보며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전문가의 컨설팅을 통해 보다 효과적으로 자료를 준비하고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어필하는 스토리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MCC는 20년 경력의 이민 전문으로 수많은 직종과 케이스의 NIW 승인 경력을 가지고 있어 NIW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자 하는 분들의 성공적인 영주권 승인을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NIW 진행 경험을 가진 미국 변호사가 무료로 여러분의 자격 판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NIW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자 하는 분들은 MCC의 대표번호 02-555-6155로 연락을 주시거나 네이버에 성공이민 MCC를 검색하셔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